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맛있는 녀석들 방송에서 소개된 서울의 진짜 맛집들을 따라가는 먹방 로드입니다. 맛있는 녀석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유민상, 김준현, 문세윤, 김민경까지 입맛 까다롭기로 유명한 이들이 극찬한 맛집이라면 믿고 가볼만 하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 시내를 중심으로 대중교통 또는 자가용으로 1시간 이내로 도착 가능한 근교 맛집들까지 정리했어요. 방송에서 소개됐던 메뉴의 실제 반응, 식당 분위기 그리고 일반 방문자들의 솔직 후기까지 포함해서 10배 풍성하게 안내드릴게요. 자, 그럼 진짜 맛의 현장으로 바로 떠나볼까요? 서울 용산 모터시티 딥디시 피자. 위치 서울 용산구 이태원로 54길 20 장진우 거리 내. 대표 메뉴 시카고 딥디시 피자, 트러플 프라이즈, 하우스 맥주. 방송 평점 4.75. 방송 리뷰 유민상이 이건 칼로 먹는 피자야 라며 무게감 있는 딥디시 피자를 잘라들고 치즈가 쭉 늘어나는 장면에서 모두가 넋을 잃음. 방송 당시 장면 비오는 날에도 줄 선 손님들, 두꺼운 피자 한 조각에 4가지 맛이 들어있다며 감탄. 실제 후기. 도우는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요. 피자 한 조각으로 배가 부른 경험은 처음. 이태원 골목 안쪽이라 분위기도 좋고 데이트 코스로도 최고였어요. 방문 팁. 마이너스 런치 세트가 가성비 최고. 마이너스 웨이팅이 길 수 있으니 예약 또는 오픈런 추천. 마이너스 한 조각당 칼로리가 무섭지만 후회 없다는 평. 서울 종로 광장시장 순이네 빈대떡. 위치 서울 종로구 창경궁로 88 광장시장 내. 대표 메뉴 녹두빈대떡 마약김밥 육회. 방송 평점 4.85. 방송 리뷰 김준현이 이거 하나면 막걸리 3병 각이다 라며 바삭한 빈대떡에 마약김밥을 곁들여 먹던 장면 화제. 방송 당시 장면 사람들로 북적이는 시장 골목, 빈대떡을 기름에 지글지글 부치는 장면에 모두 군침. 실제 후기. 진짜 바삭하고 고소해요. 빈대떡은 촉촉하면서도 느끼하지 않아서 한 판 혼자 다 먹었어요. 시장 특유의 활기찬 분위기와 어우러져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방문 팁. 마이너스 테이블 많지 않음 자리 잡기 힘들면 포장도 가능. 마이너스 김치랑 같이 먹으면 꿀조합. 마이너스 평일 이른 시간대 추천. 서울 동대문 깐부치킨 본점. 위치 서울 동대문구 천호대로 263. 대표 메뉴 간장 깐풍치킨 오리지널 후라이드 깐부샐러드. 방송 평점 4.5. 방송 리뷰 문세윤 이 간장 맛은 비밀을 알고 싶다며 치킨을 한 입 먹고 무한 감탄. 방송 장면 치킨을 손으로 쥐고 바삭한 껍질 소리까지 그대로 들리는 장면. 실제 후기. 옛날식 간장 베이스라서 어릴 적 생각나는 맛이에요. 튀김옷 얇고 고소해서 느끼하지 않아요. 깐풍맛 진짜 강추. 방문 팁. 마이너스 포장보다 매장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는 평. 마이너스 사이드도 수준급이라 맥주 안주로도 딱. 서울 송파 미소야 돼지불백. 위치 서울 송파구 백제고분로 45길 21. 대표 메뉴 돼지불백 계란찜 된장국.
방송 평점 4.65. 방송 리뷰 유민상이 고기 양념이 너무 완벽해서 밥이 모자라며 세 공기 연속 흡입. 방송 장면 철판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지는 불백 밥 위에 올려 먹는 장면 클로즈업. 실제 후기. 정갈한 밑반찬과 고기의 불맛이 인상적이에요. 직장인 점심 식당으로도 인기. 양 많고 가격도 착해서 혼밥하기에도 부담 없음. 방문 팁. 마이너스 11시 이전 방문하면 웨이팅 거의 없음. 마이너스 점심시간 121시에는 대기 필수. 서울 강북 을지면옥 평양냉면. 위치 서울 중구 충무로 14. 대표 메뉴 평양냉면 수육 육수 추가 리필. 방송 평점 4.9. 방송 리뷰 김준현 심심한데 계속 먹게 된다. 이게 바로 중독이구나. 방송 장면. 마이너스 냉면 육수를 들이키며 감탄하는 장면. 마이너스 수육 한 점을 겨자간장에 찍어 먹고 눈 감는 장면. 실제 후기. 처음엔 심심했는데 먹다 보니 면의 질감과 육향이 엄청 고급스럽게 느껴졌어요. 수육은 얇고 부드럽고 잡내가 전혀 없음. 냉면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방문 팁. 마이너스 면은 덜 익은 듯한 식감인데 그게 이 집 스타일이에요. 마이너스 점심시간 줄 길어요. 오픈 시간 맞춰가는 게 베스트. 서울 마포 홍탁집 백숙 and 홍어탕. 위치 서울 마포구 백범로 31길 7. 대표 메뉴 홍어탕 백숙 홍어무침. 방송 평점 4.75. 방송 리뷰 문세윤 이건 피로회복이 아니라 정신회복이다. 방송 장면. 마이너스 홍어무침을 쌈에 싸서 입에 넣고 다음 컷에서 무표정으로 눈만 깜빡. 마이너스 백숙 한 점을 찢어 무에 올려 먹고 이 집은 진짜다 멘트. 실제 후기. 홍어가 강하지 않고 깊은 감칠맛이 있어서 홍어 입문자에게도 좋아요. 백숙은 국물이 맑고 담백하면서도 육향이 좋아요. 속풀이에 최고. 방문 팁. 마이너스 2인 이상 추천. 혼밥엔 다소 부담 있음. 마이너스 주말엔 예약 필수. 특히 홍어탕 한정 수량. 서울 영등포 해남집 제육볶음. 위치 서울 영등포구 국회대로 55길 6. 대표 메뉴 제육볶음 콩나물국 반찬 8종. 방송 평점 4.75. 방송 리뷰 김준현 이건 회사 다닐 때 도시락으로 매일 먹고 싶던 바로 그 맛. 방송 장면. 마이너스 불판에서 제육이 바글바글 익는 장면에 문세윤 저건 무조건 밥도둑이다. 마이너스 김민경이 상추에 고기 올려 한 입 먹고 웃음 터짐. 실제 후기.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고 약간 단짠단짠해서 부담없이 계속 들어가는 맛. 밥이랑 먹기 딱 좋은 구성. 콩나물국이 은근히 시원하고 잘 어울려요. 방문 팁. 마이너스 12시 대기 피하려면 11시 반 이전 방문 추천. 마이너스 주차 공간 좁음 대중교통이 편해요. 오늘 소개한 서울 맛집들만 기억해도 주말마다 새로운 코스로 돌아다닐 수 있어요. 여러분이 추천하는 맛있는 녀석들 맛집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식사 시간이 늘 행복하길 바랍니다.